그동안 속앓이 많이 하셨죠? 높은 인구 밀도와 신도시 개발로 교통체증이 점차 심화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도로 위에서 보낼 순 없잖아요. 한국도로공사에서는 좀 더 편리한 도로 위 이동을 위해 지하고속도로를 추진 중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안전하고 편안하게 함께 달릴 오늘의 정책주행 정주행입니다. 아니, 고속도로가 고속도로가 아니라고요? 교통사고나 보수작업 중이 아닌데도 정체가 만연한 수도권 고속도로 사정으로 그동안 속앓이 많이 하셨죠? 수도권 지역은 높은 인구 밀도와 신도시 개발로 교통체증이 점차 심화되고 있는데요. 그간 고속도로 신설 및 고속 시외버스 등 대중교통 서비스 확대가 이루어지면서 교통 혼잡 완화에 큰 도움을 주었지만 일부 수도권 고속도로는 여전히 혼잡한 상황이죠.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도로 위에서 보낼 순 없잖아요. 한국도로공사에서는 좀 더 편리한 도로 위 이동을 위해 지하고속도로를 추진 중이라고 합니다. 역시 미래를 위한 한국도로공사. 지하고속도로는 도시화로 인한 수평적 확장이 불가한 구간에 고속도로를 지하화하여 상습 정체를 해소하고 도시 환경을 재생하는 아주 효율적인 도로개발 사업인데요. 교통정체를 근본적으로 해소, 도시재생, 도로 공간의 새로운 가치를 창출, 대중교통 활성화 및 지속가능한 교통망 구축까지 아주 편리하고 안전한 미래 도시로 한 발짝 더 나아갈 수 있답니다. 우와, 너무 기대돼요. 이렇게 좋은 지하 고속도로 언제, 어디에 생길까요? 제이 차 고속도로 건설 계획에 반영된 지하고속도로 사업은 총 네 개 노선, 바로 경인선, 경부선, 수도권 제일 순환선, 영동선으로 총 연장은 백팔 점 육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현재 경인선을 시작으로 예비타당성 조사를 추진 중이라고 합니다. 지하고속도로 건설은 지하 공간을 이용해서 교통 용량을 확충하고 상부 공간을 공원화하는 등 사람과 환경에 친화적인 공간으로 탈바꿈할 수 있답니다. 수도권 지하고속도로 추진으로 고속도로 상습 정체 얼마나 개선될까요? 경인 지하고속도로 건설 사업은 남청라 아이씨에서 신월 아이씨 구간에 지하고속도로를 신설하고 기존 경인고속도로를 일반 도로로 전용하는 사업입니다. 인천 서울 간 단축 시간은 무려 이십삼 분? 우와! 경부 지하고속도로 건설 사업은 기흥 아이씨에서 양재 아이씨 구간을 지하화하여 지상과 지하에 차량을 분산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통행 시간을 무려 삼십 분이나 앞당겨 극심한 지정체를 해소할 가장 효과적인 사업이라고 하네요. 교통체증, 이젠 안녕! 지하고속도로로 정체도 개선하고 환경도 살리고 다 좋은데 화재가 나거나 사고가 발생할까 봐 걱정되신다고요? 걱정은 no no! 저희 다 계획이 있다고요. 집중 배연시설을 통해 화재 연기 확산 최소화와 자동 소화 설비인 물 분무 설비로 화재 확대를 억제하며 지하 고속도로 내부에 간이 소방서 운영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비상 상황 시 대피 공간을 마련하고 차량 과열 알림 시스템을 활용한 위험 차량을 자동 검지하여 안전지대로 대피 유도까지. 와, 이 모든 게 다 가능한 고속도로라니. 스마트한 일 등 미래 고속도로 확정인데요. 최고 최고! 지하 고속도로 건설로 더욱 빠르고 편리하게 변화할 예정이니까요. 늘 노력하고 변화하는 한국도로공사, 지속적인 관심과 기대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한국도로공사의 지하고속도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께 안전하고 편안하게 한 발짝 더 다가가기 위한 오늘의 정주행은 계속되니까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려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시죠?